며칠 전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알 수 없는 전화번호였는데 전화를 받아보니 도무지 알 수 없는 목소리였습니다. 가만히 들어봤더니 술에 취한 목소리였습니다. 20여 년 전쯤에 친구들과 함께 알코올 중독자였던 한 형을 만났습니다. 그를 챙겨서 우리 공동체 속에서 함께 예배드리며 술도 끊고 하나님 앞에서 참 많은 은혜를 누렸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은혜를 받았고 또 눈물을 흘렸으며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놀라워했었습니다. 그런데 석 달 정도 지나서 제가 친구들과 함께 선교를 나가게 되었는데 우리가 없는 그 빈자리를 느껴서 그는 그만 조금 술을 먹고 말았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그는 다시 역 가운데 가서 구걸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교를 다녀와서는 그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를 찾아다가 함께 기도했고 또 함께 예배 드렸으며 그는 다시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또 몇 달이 지나서 약간의 술을 먹고 난 뒤에 그는 다시 거리로 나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나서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와 연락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 10여 년이 지나서 처음으로 전화가 온 것입니다. 한참 동안 수화기 너머로 내게 하는 여러 이야기를 듣다가 술에 취해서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해서 오랜만에 통화를 해서 반가웠지만 술에 취하지 않은 목소리로 통화를 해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에 마음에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누구보다도 더 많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았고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 앞에서 반응했던 형이었지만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나서 20여 년이 지났지만 그는 여전히 술에 취해 있고 여전히 거리에 나앉아 있다는 사실이 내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반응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받았다. 그때 내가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헌신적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우리 오늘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어제 우리가 받았던 그 은혜들이, 어제 주님과 함께 했었던 그 간증들이 오늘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제 마음처럼 너무나 속상한 마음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어제의 은혜가 또 오늘로 이어질 수 있도록 내 영혼을 흔들 만큼의 충격적인 은혜가 아니어도 오늘 내 일상 가운데 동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마음을 모아 오늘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